근데 기분 되게 좋아. 언니 언니 보니까 너무 기분 좋아. 근데 쪽팔려. 아, 수줍어. 스그라 스그라. 약도 이제 내성이 생겨서 안 서. 얼마나 자존심 상한지 알아? 너도 고생한다 얘. 이 혀자분설 해야 돼. 넌 혀자분설 못하니? 나 따라해봐. 없다. <laughs> 이쁘면 뭐해? 이렇게 가려줘야 돼. 이렇게.
20주 이상.
금 바르면 샤, 샤 바르면 사람들이 막 꼬이는데 또 그것도 싫어. 수준 안 맞아서. 저도 안 먹고. 어느 방단에 춤을 춰야 돼? 디스코 나올 때 지르박 치려고 그러고. 지르박 타임 나올 때 디스코 치려면 되겠다?
아니요.
햇담은들도 못하고. 응? 평창동사기 도와줄까? 이쁜지?
주세요.
개소리 낸다.